자, 오늘 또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 왕순이가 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이 녀석이 어딜 또 급히 가려고 그러는 거야. 너 왜 그렇게 나왔어? 아우, 싱싱하죠, 아주? 네. 어제 저녁에 먹이가 혹시 부족할지 몰라서 감을 잘라갖고 또 줬어요. 그랬더니 아주 그냥 문을 열어 주자마자 그냥 팍 튀어나오는데 오늘은. 응? 이거 자식 아주 아주 우리 왕순이, 응? 아주 기특해요. 아주 아빠가 <clears throat> 응? 나오는 시간을 어떻게 알았는지 그냥 일어나서 팍 튀어나오는데 문을 열자마자. 아하. 자, 어디를 이렇게 탐색을 하는 거니 지금? 어? 어디 탐색하는 거야? 이쪽으로 한번 볼까? 상당히 커. 큰 심이야 아주. 우리 왕순이 아주 열심히 서치하고 있죠. 아, 또 어저께 거기서 떨어졌는데 또 글로 가냐 너? 응? 또 떨어질라고? 응? 아유, 이 녀석 또 떨어질라고. 위험해, 올라와. 아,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잘한, 잘한, 잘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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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뒤집어, 뒤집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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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쏘일까봐 이거, 씨. 응? 만지지도 못하고. 아유, 막 한번 쏘이면 얼마나 아픈지 알아? 손이 아주 뚱뚱하게 분다고. 너한테 쏘이면. 거기서 왜 들어가? 일로 나와. 아유, 나와, 일로. 시기야. 아, 일로 나와. 어허. 아, 우리 왕순이 아주 호기심이 왕성합니다. 응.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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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위로, 위로, 위로 올라와. 어허. 아, 너 왜 그러냐. 아, 올라오라니까. 맨날 아빠가 힘들잖아, 이거. 카메라 들고 있기가. 올라오라니까. 에헤이, 얘 또, 아, 또 바닥에 떨어졌네. 아, 얘 또 바닥에 떨어졌어.
구해줘? 구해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디야? 어디 있어? 아, 그렇지. 손등으로 올라왔어요. 아유, 그래도 뭐 네가 아빠라 하는구나. 그래도 쏘질 않는 거 보니까. 응, 그래, 그래, 그래. 아유, 집으로 보내줄까? 내려, 내려. 집으로 일단 들어가. 들어가, 집에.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아유, 아직 들어가기 싫다고? 아, 또 집으로 가라니까. 아, 너 미아 신고할까? 어? 파출소 가서? 그래, 그래. 거기, 거기. 그렇지. 아유, 집으로 가려고 이제 맘 먹었어? 응, 응, 그렇지. 집이야. 거기가 네 집이야. 응, 그래. 배고프지? 그렇지, 배고프지. 아유, 그래. 그게 더 맛있어? 먹던 거라? 아, 이게 또 신선한데 이거 먹어야지. 두 개 다 먹는다고? 아, 욕심은 또 많아갖고, 이 자식이. 응. 나오지 마. 거기 집에 있어. 네 집에. 어, 그래, 그래, 그래. 그거 먹어. 그게 더 맛있는 거야. 오늘 아침에 배달된 거다. 어? 정 어쩌낼 거고. 너도 야, 입맛이 까다롭다, 야. 응? 어떻게 하냐. 오늘 신선한 걸. 제주 일자를 너도 아는 거냐? 어? 제주 일자를 아는 거야? 이 자식이. 신기하네. 어떻게 제주 일자를 알까? 응? 왕순이가. 응? 그래, 거기 신선한 걸 안다니까, 얘가. 또, 아, 입맛은 까다로워요. 아이고. 너도 야, 시집가긴 글렀다, 야. 그렇게 식성이 까다로워서 어디 시집 가겠냐? 아이고, 이 자식아. 응? 그냥 아빠랑 살아. 어? 아유, 뭐. 조금 먹는 건 또 거들떠 보지도 않아요. 새 거를 또 가서, 응? 응? 침을 묻히는 거 보니까 얘가 입맛이 보통 까다로운 애가 아니에요. 아이고. 어디 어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 먹어야지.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 아, 얘가 좀 보통 까다로운 애가 아니야.
그렇지. 어디 봐, 나오지 말라니까. 또 떨어진다니까. 나오지 마. 거기, 그렇지, 그렇지. 나오지 말라니까. 어허. 나오지 마. 너 거기 위험하다니까. 떨어진다니까. 아, 말 되게 안 듣네. 아, 미치겠네 또. 말 안 듣네 얘 또. 아, 또 내려가네 이 녀석. 아, 진짜. 아, 진짜. 손잡고 올라와. 그렇지. 올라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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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잡고 올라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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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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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려고? 어, 집에 데려다 달라고? 알았어. 알았어. 내려가. 거기 집이야. 거기 집이야. 네 집이야, 여기가. 그래, 여기 있잖아. 먹는 거. 아, 거기 먹는 거, 네 먹이가 거기 있지 않니? 아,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어우, 아, 쏘였나? 아, 아파, 씨. 아우, 너 아빠 쏜 거야, 시기야? 아우, 씨. 아우. 야, 유튜브 찍다가 씨가 뒤집었다, 씨. 아, 내려가 좀, 글로. 아씨, 글로 내려가, 인마. 아, 여기, 일단, 여기, 일로 내려가, 일로. 아우. 아, 씨, 진짜. 아유, 아유, 씨, 무슨, 아유, 이렇게 찍어도 뭐, 유튜브 뭐, 숫자도 안 늘고 뭐, 아이고, 이게 무슨 살신성인하는 것도 아니고, 야, 이거, 씨, 할 게 아니다, 이거. 아이고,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보이지도 않네, 이거. 아이씨, 너 진짜 그 속으로 들어갔냐? 이리 나와. 아이고, 나와. 나와. 이리, 일로, 일로, 일로. 나와. 그렇지, 그렇지. 나와, 나와. 나오라고, 일로. 응, 나오라고, 이 녀석아.
뭐야, 땅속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는 거야? 나오라니까. 일로. 아, 진짜 말 안 듣네. 아, 진짜 너 왜 이러냐? 응? 앞으로 와, 앞으로 나와, 일로. 아이, 두꺼비도 말을 듣는데 이거 보리 말을 안 듣네. 아, 오늘 일진이 사납구만. 너한테 한방 쏘이고. 어? 아, 진짜 이거. 아, 왜 거기서 헤매고 있어? 이거 나오라니까. 어디 있어, 진짜. 이리 나와? 안 나와? 아이, 잡아다 끌어놓고 출근해야겠네. 아, 진짜. 그만해, 그만. 빨리, 빨리 나와. 나와. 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